안녕하십니까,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나홀로 소송을 한다든지 뭐 하게 되면 이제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게 인지를 얼마 붙이나가 고생이시죠? 궁금하시죠? 그럼 인지에 대한민국에 살면서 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자 한다면 자, 체계적으로 이제 한번 인지에 대해서 전문가가 돼보고 싶다 그러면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에 대법원 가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법률이 요즘 법정 살 필요가 없죠. 대법원 아니 법제처. 법제처에 가시면 모든 법률이 다 있어요. 이렇게 법제처 홈페이지죠. 이게 가셔서 어떤 법률을 공부해 찾아보셔야 되냐. 자, 그러면 뭐 민사소송 인지. 자, 가시면 민사소송 인지법이 나오죠. 여기에 나오면 이제 얼마일지가 다 나와요. 이제 전세보증금 내가 1억이다. 그러면 소송 목적값이 1억 원 이상 500만 원이니까 1분의 40만, 1만 분의 40을 곱한 다음에 5만 5천 원을 더해야 돼요. 그리고 소장, 일반 민사소장, 반소장, 항고장, 30, 40 뭐 여기 다 나오죠. 여기 뭐 개인회생일 때는 얼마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 게 다 인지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근데 알려면 소가를 알아야 돼요. 여기 소송 목적의 값이 뭐 전세보증금 같은 경우는 그 자체가 그냥 1억이 돼버리고 마는데, 이런 구하지 못해 간접적으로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민사소송 인지 규칙에 가보시면 그래서 소가는 어떤 걸 소송의 값이라고 한다. 이렇게 쭉 기준 방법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자, 뭐 담보물권은 어떻게 한다. 전세권은 이렇게 다 쭉 나와 있죠. 이걸 가지고 공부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민사소송 인지법하고 민사소송 인지규칙. 그 다음에 이제 가사소송 이런 건 또 특별법에 있어요. 가사소송 인지법이니 가사소송 뭐 그 특별법에 가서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이거 계산하기 귀찮으시니까, 귀찮으시면 전자소송 사이트 이렇게 가시면, 전자소송 사이트 이렇게 가보시면, 자, 여기에 소송 비용 계산이 있어요. 그러면 아까 말한 거는 우리가 종이소송을 말하는 거죠. 종이소송. 여기 가면 이제 여기도 물론 나오죠. 이렇게 인지액 계산하면 1심. 그래서 뭐 소가가 전세보증금이 1억이다. 그러면 1억 써놓으면 되겠, 2억 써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1억. 1억을 써놓으면 나오죠. 이렇게 인지액이 얼마인지. 그래서 우리 법률은 전자소송이라면 인지를 10% 깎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법률에 의하면 인지를 종이소송할 때 10%를 깎아준 게 지금 이 전자소송 값입니다. 그러니까 종이소송 값, 인지값을 X로 놓으면 X 곱하기 0.9는 전자소송 인지값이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전자소송 인지값을 가지고 종이소송 값을 하려면 이거를 0.9로 나눠주면 종이소송 인지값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도사가 돼야 돼. 내가 어떤 소송을 해도 어디를 가보시라고? 계산이 민사소송 인지법. 그래서 그 소가를 잘 어느 거를 기준으로 소가를 산정했지 모르겠다. 민사소송 인지 규칙. 그러니까 이제 숙달이 돼서 일일이 계산하기 싫다. 그러면 자동 계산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했다 그랬죠. 아까 그 인지법이나 이거는 종이소송을 기준으로 한 거고, 종이소송으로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전자소송으로 하게 되면 10%를 깎아주니까 종이소송의 인지값을 X로 놓고 그거에 0.9를 곱하면 전자소송의 인지값이 나오니까, 만약에 전자소송의 인지값을 가지고 종이소송을 하겠다 그러면 이 나온 전자소송 인지값을 0.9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제 종달료에 대한 전문가가 되도록 그거에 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